내 헤드폰을 쳐 끼고 앉아가지고.
이거 가옥이라 나온 거 아니야?
오늘부터 내 거야 이거.
부탁할게. 돌려주라.
야, 그렇게 중요한 물건이면 진지하게 말을 하지. 인상 펴라 새끼야. 가져가라.
내가 중요한 거라고 했지.
어쩌라고.
열받아?
아유 이 새끼야. 내가 오늘 다 파기.
그래, 다 묻어봐.
계속된 괴롭힘에 결국 폭발하는 의겸. 공부만 해온 모범생이라 싸움은 서툴 줄 알았으나 아무도 예상 못한 타고난 싸움 센스로 결국 홍이를 제압합니다.
저 미친 새끼.
1대1인데.
너 뭐야 이 새끼야.
나 심판.
첫 싸움에 그동안 쌓아온 모든 걸 폭발한 의겸. 이 싸움의 결말이 궁금하다면 카카오 웹툰 원작 one 하이스쿨히어로즈.